사진 제공 삼성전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삼성전자가 모바일 관련 혁신 아이디어나 기술을 보유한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앞장선다. 25일 삼성전자는 크리에이티브 스퀘어 크리에이티브 스퀘어 프로그램에 참가팀을 모집한다고 밝혔다. 삼성전자는 지난 2016년부터 모바일 관련 스타트업을 발굴해 성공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는 스타트업 인큐베이션 프로그램 크리에이티브 스퀘어를 운영하고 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지난해까지 총3 차례에 걸쳐 28개의 스타트업을 지원했으며, 일기 참가 팀중 인공지능 AI 분야 스타트업인 플런티를 인수하기도 했다. 이번 크리에이티브 스피크웨어 4기 공모전은 모바일 관련 미래 혁신 기술 및 서비스 전 분야를 주제로 진행된다. 사진 제공: 삼성전자 신청 기간은 6월 25일부터 7월 31일까지 삼성전자 크리에이티브 스피크웨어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다. 참고로 인큐베이션 프로그램 기간은 1년이다 서류와 발표 심사를 거쳐 최종 선발된 스타트업은 각 팀당 최대 1억 원의 개발 지원금을 받을 수있다 또 삼성전자 서울 알디캠퍼스 내부에 위치한 전용 업무 공간, 상품 기획 및 개발, 마케팅, 디자인 등 삼성전자 각 전문가들의 멘토링을 받을 수 있다. 인큐베이션 기간 동안 삼성전자와 비즈니스 협업을 하거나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MWC), IFA 등 세계적인 전시회에 참가를 지원받아. 글로벌 스타트업으로 성장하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사기 공모전과 프로그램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삼성전자 크리에이티브 스퀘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직접 확인할 수 있다.